한의권 선수가 첫 선발 출전이네요.
네, 한의권 선수가 이제 지난 경기 좋은 활약을 펼쳤다라고 이렇게 정정용 감독이 판단을 내린 것 같고요. 오늘 경기 특이점은 이제 레안드로 선수가 선발에서는 빠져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또 어떻게 작용할지도 좀 지켜봐야겠습니다. 또 지난 주말의 라인업과는 변화가 있습니다.
네.
일단 어, 주전 선수죠. 백성동 선수도 지금 빠져 있고 황일수 선수도 지금 빠져 있습니다.
황일수도 빠져 있고요.
근데 이제 에르난데스 선수는 이제 그대로 나왔고
주심의 휘슬 소리와 함께 양팀의 전반전 경기, 자, 폭죽과 함께 시작됐습니다. 화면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공격을 펼치는 흰색 상하이의 경남에프씨입니다.
시즌도 어려웠다가 약간은 수정된 느낌은 있어요.
<laughs> 네, 자, 오른쪽에서 코너킥을 얻고 있는 경남. 자, 코너킥 올라갑니다. 자, 혼전 상황 골키퍼 처리합니다.
자, 오, 네,
김경민 골키퍼는 이정협, 그리고 이제 중원에서 오른쪽으로 방향 전개, 원터치 원터치로 아주 어, 속도감 있게 전개가 됐습니다. 측면에서 가운데로 파고듭니다.
어, 자,
왼발 슛 벗어납니다. 채광훈의 자, 프리킥 올라갑니다. 걷어낸 볼. 자, 오른발 기회 슛!
오, 골대!
골대 때렸어요. 네, 위협적인 장면을 연출했던 경남에프씨. 다시 반대쪽으로 연결, 골키퍼 잡았다 놓친 볼.
자, 오, 네, 이거는 파울 선언이 됐는데,
골키퍼 차징. 어, 지금 득점 기회를 맞았었어요. 자, 여기서 잡아놓고 고경민의 슈팅이 자, 골대를 맞고 나왔습니다.
어,
김민균이 자, 주고 올라갑니다. 자, 가운데 한유건 쪽으로 한유건, 자, 돌아섰습니다. 한유건 오른쪽 바비오 있습니다. 슛!
오, 네,
네, 첫 슈팅이 아주 시원하게 나왔습니다. 프리킥. 자, 이광선의 자, 여기서 슛!
어, 자, 기, 자, 기회죠!
아, 이게 벗어났습니다.
오!
자, 오른쪽으로 이상민 쪽으로 연결합니다. 골키퍼 슛!
자, 네, 근데, 네, 기가 또 올라갔습니다.
네, 그 전에 기가 올라갔네요.
가지고 막아줬잖아요.
네, 자, 측면에서 어 밀리지 않습니다.
어, 자,
가운데로. 자, 지금 이게 채광훈이 패스를 하려고 했나요?
오, 네.
골키퍼가 처리했습니다.
네.
바비오. 아, 김민규 발에 맞고 장혁진.
자, 기회인데요.
자, 이거 기회입니다. 왼발 슛! 약했습니다.
아,
네, 고경민의 슈팅이 제대로 지금 맞질 않았어요.
네. 것 같은데 거기서 바운드 되고 뭐 이러면서 앞에 수비 붙고 이러면서 예, 슛을 아주 세게 가져가지 못했습니다. 예, 수비에게 맞기도 했고요.
이광선이 김영찬에게, 채광훈. 자, 빠르게 지금 종으로 패스 연결.
자, 네.
이런 패스 좋죠.
슛 가나요?
왼발 슛! 골에 골!
들어갔어요.
골! 자, 고경민이죠.
고경민!
고경민. 고경민의 골이 나오면서 일 대 영으로 앞서 나갑니다.
아, 이 선수가 정말 이렇게 중요한 순간에 한 건씩 한 건씩 해주는 그런 참 특출난 재능을 갖고 있는 선수입니다.
경남FC.
아, 대단한 슛이었어요.
네, 어, 지금 패스도 정말 좋았어요.
네.
자, 이 아, 정말 대지를 가르는 패스 연결이었고요.
잡고, 아, 이 돌아서면서 하는 이 슛
자, 이렇게 하면은 수비수들이 브레이크를 걸 수밖에 없었고, 아, 지금 트래핑을 잘해놓고 떨궈놓고 슈팅까지 완벽한 마무리였습니다.
잘 잡아놨고, 네.
일 대 영을 앞서 나가는 서울 이랜드가 역습 찬스에서 그 레안드로를 찾는 것과 똑같은 거죠.
그렇죠.
자, 다시 에르난데스 쪽으로 경쟁을 시켜놨습니다.
자, 이거 넘어가면
김준환을 옆에 두고 들어간 에르난데스. 경남FC 에르난데스 슛!
복 잡았나요? 오, 네.
오! 감아찼는데 위협적이었습니다. 벗어났습니다.
굉장히 절대적인 존재였습니다.
그랬죠. 네, 그렇습니다. 양팀의 후반전 경기 시작됐습니다. 폭죽과 함께 서울 이랜드가 화면 왼쪽으로 공격을 펼칩니다. 자, 레안드로를 겨냥한 패스 연결이었는데,
전반만큼의 압박을 막 가한다라고 보기는 어렵거든요. 지금 뭐 아직 뭐 후반 시작한 지 얼마 안 되긴 했습니다만. 자, 빠졌어요.
자, 에르난데스 쪽으로 패스 좋아요. 에르난데스, 에르난데스 접어놓고, 자, 슈팅 타이밍을 다시 반대쪽으로 연결합니다.
자, 슛 갈 수 있나요?
도동현 찰트 슛!
아, 이거 이미 시...
아, 네.
네, 이미 시간이 너무 흘러갔어요.
수비수가 지금 한 명, 두 명. 이정협, 오른쪽에 도동현이 들어갑니다. 수비는 많이 지금 자리를 잡고 있는 상황. 도동현, 자, 일 대일 개인 전술이 필요한 상황. 도동현이 한번 접고 도동현 다시 한번 접습니다. 그대로 슛! 네, 기습적인 슈팅을 가져가 봤습니다. 어, 지금은 뭐 잘했죠?
도동현 선수가 줄 타이밍을 놓쳤어요.
네.
이정협 선수 쪽으로.
자, 레안드로가 허리를 숙이고 상체를 숙이고 달려 들어갑니다.
자, 자, 이거죠.
가운데로!
아, 슛이 안 되네요.
그러네요.
그냥 상대 박스 근처까지 그냥 쑥 들어가 버리니까.
이렇게 되면 한의권 선수도 전반보다는 이제 볼을 만질 수 있는 기회, 슈팅 찬스가,
어, 자, 많이 나왔었어요.
자, 골키퍼가 나와서 <laughs> 지금 상당히 멀리 나와서 처리합니다.
예. 자,
김민균, 어, 잘 돌아섰어요.
잘 빠졌어요.
레안드로가 왼쪽에 스루 패스 연결, 한의권!
네.
자, 확실히 전반전과는 좀 달라졌네요. 이인재, 자, 이인재도 공격의 숫자를 더해주고 있습니다. 고재현이 가운데로 연결. 김민균, 자, 좁은 틈에서 틈을 찾고 있습니다.
자, 돌리나요? 자, 기회죠!
자, 왼발 슛! 골키퍼 처리합니다.
아, 네.
머리를 감싸고 땅을 칩니다. 김민균.
적극적으로 숫자가, 공격 숫자를 많이 가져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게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네,
결국에는 이 다 지금 넘어와서, 예, 열 명이 다 넘어가서 지금 그것도 넘어간 것도 굉장히 높은 지점까지 올라가 있습니다.
완전히 올라와서 공격의 숫자를 가세하고 있어요. 네, 레안드로!
자, 오! 자,
다시 이인재.
잘 봤는데요.
어, 로빙 패스 연결 좋습니다. 등지고 한의권이 반대쪽으로.
자, 아, 이것도 슛이 뭐 안 되네요.
네, 그냥 통과됐어요.
를 이제는 굉장히 많이 해주고 있습니다, 서울이랜드가.
네, 거의 지금 한 칠 대 삼 정도. 슛!
자, 기회죠. 아!
벗어났습니다. 자, 계속해서 한의권 선수에게도 기회가 오고 있는데요.
이렇게.
백성동. 자, 오른쪽에 이정협을 봤습니다만, 자, 이것, 오, 레안드로요, 레안드로.
어, 이걸 또, 네, 잡아내나요? 잡아냈어요.
자, 속도를 붙이는 레안드로.
자,
서울이랜드 반대쪽 슛!
자, 기회죠.
골!
들어갑니다.
결국 터질 것이 터졌습니다.
아,
한의권 선수, 네,
네. 한의권 선수가 경남에 있었어요.
그렇죠.
그래서 세레머니를 하지 않았.
경남에서 데뷔했죠.
사실 경남의 김주환 선수도 약간 방심한 것도 같은데 처리가 됐었어요. 공을 본인의 민첩성으로 다 이겨내고, 네, 만들어줬어요.
아, 네, 그렇습니다.
타이, 패스 타이밍도 너무 좋습니다.
네,
딱 한의권 선수가 들어가기 너무 좋은 타이밍에 천천히 흘러가는 패스를 줬고, 뭐 한의권 선수, 아, 뭐 이거는 뭐 못 넣을 수가 없죠. 한의권 정도의 공격수라면.
그렇죠. 네, 로 이어졌고요. 어, 이게 on-field review로 가는데요.
자, 본 글쎄요. 파울이냐 아니냐. 아, 핸드볼이냐 아니냐겠네요, 이거는.
아, 그렇군요.
자, 그러면
볼 소유하는 과정.
핸드볼처럼 보이기는. 자, 일단 예.
자, 일단 판독이 끝이 난 것 같은데요.
네. 득점입니다. 네.
네, 득점으로 인정이 되는군요. 어, 두 개가 다 안 되고 있는 거 아니에요?
다 안 되죠.
어, 지금 자, 왼쪽에 한의권이에요.
저,
한의권도 살아났습니다. 한의권, 한의권, 한의권의 자, 슈팅 타임 슛!
어, 저, 아, 슛 가나요? 오.
와, 여기서 슈팅을 하는군요, 한의권.
자, 그래도 슛을 해냈다는 게, 어, 대단하네요.
<laughs> 네. 자, 천천히 밀고 올라갑니다.
어,
자, 태클, 오.
저,
자, 지금 태클이 좀 깊었나요? 유지훈 선수는 어, 지금 태클
공을 소유하는 시간이 너무 짧아졌어요, 전반에 비해서.
그렇습니다.
전반처럼 경남이 공을 오래 소유하고 있... 오, 자, 이거는 파울이죠.
자, <laughs> 네, 황태현 선수와 교체 투입된 김동진 선수가 붙였습니다.
네, 황태현 선수. 네. 예, 이거 카드 받을 것 같은 장면이었어요. 이거 뚫리면 뭐 좀,
계속해서 볼을 소유하고 있는 경남에프씨. 김동진의 자, 높게 띄워준 볼. 자, 여기서 멀리 걷어내지는 못했어요. 어, 네, 레안드로입니다.
어, 자, 이거 잡았어요, 서울이랜드가.
서울이랜드 레안드로가 달리기 시작합니다. 속도를 붙입니다. 앞쪽으로 연결, 김정환 쪽으로 슛!
자, 자, 오, 김정환!
네, 손정현의 선방이었습니다.
네. 아, 근데 레안드로 선수 이 한 명의 영향력이 이렇게 큰, 크네요.
그러네요.
그리고 최재훈 선수 준비하네요.
황태현을 불러드리네요.
최재훈 선수는 오른쪽 윙백 자리로 내려간 게 맞네요. 톱으로 포워드로 시작해서 지금 수비까지 내려왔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왼쪽에 박성우 쪽으로 연결.
이인재가 돌아 들어가고 박성우 그대로 슛!
오!
네, 강력한 슈팅이었습니다.
자, 지금은 서울이랜드가 이러면은 보이는데요. 다시 또 흐름을 가져왔어요.
계속해서 지금
일단은 최소한의 폭은 확보를 해놓고 있어야 됩니다. 미드필드 지역에서.
오, 지금도 채광훈의 패스가 거의 택배 수준인데 반대쪽 갑니다.
자,
위협적인 크로스였어요.
오!
거의 어, 지금 뭐 슈터링처럼 보일 정도로 날카로웠어요.
네.
레안드로가 왼쪽으로 연결. 박성우, 박성우 반대쪽 갑니다.
자, 네.
가운데로 다시 흘러나온 볼. 계속되는 서울 이랜드 공격. 왼발 슛! 골키퍼 가슴에 그대로 안겼습니다. 시간을 한번 쳐다봤습니다. 백성동, 오! 자, 김영찬 다시 고재현이 끊어냈습니다.
자, 이거는 네. 어?
고재현, 네, 다시 끊어내고 있는 경남. 네, 주심의 휘슬 소리와 함께 전후반 구십 분 경기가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네.
자, 양팀 선수들이 모두 경기장에 쓰러집니다. 고경민의 선취골, 한의권의 동점골이 나오면서 자, 일 대 일로 양팀이 승부를 가리지 못했습니다.
결국에 이번에도 이제 설기현 감독이 정정용 감독을 넘어서는 거는 실패했네요. 예.
그러네요.
전반을 너무 잘했기 때문에 기대감이 좀 컸던.
네.